이제 뭐 청소년들 같으면 딱 처음 시간에 왔을 때 선생님 왜 이렇게 못생겼어요? <laughs> 이거 그냥 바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 그래 뭐 선생님이 좀 못생겼지? 그러면 아유 내가 지금까지 본 사람 중에 제일 못생겼어요. 아주 그냥 굉장히 솔직하게 얘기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애들이 그러니까 좀 뭐 이제 그렇게 받아들이고 얘기하고 그래 선생님 어디가 그렇게 못생겼는지 한번 좀 같이 가서 찾아보자. 살짝 못생긴 것을 한번 네가 얘기를 구체적으로 해주라 해서 이제 그 내담자들의 한 이야기를 갖고 그냥 라포를 형성하는 재료로 해요. 얘기를 할 때는. 근데 이제 나한테 역전이가 안 걸리는 것은 그냥 그렇게 좀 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든지 간에 그걸 이제 약간 라포를 형성하는 방식으로 하죠. 그런데 나한테 역전이가 걸리는 내담자의 어떤 태도가 있어요. 그 부분이. 그래서 이제 그 역전이가 걸리는 태도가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뭐 숙련 상담사라 하더라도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다 자기 안에 왼수들이 있잖아. 그렇죠? 그 왼수가 한 놈이 있을 수도 있고 왼수가 뭐 여러 놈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왼수가 있는데 그 왼수하고 비슷한 언어나 왼수하고 비슷한 그 뭐 말투나 이미지나 이런 게 있으면 상담사들이 가장 이렇게 뭐라 그럴까 상담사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왼수를 처리를 한 것도 있지만 처리가 안 되는 왼수들이 있거든. 왜냐면 우리가 뭐 처리할 수 있는 대상도 있고 처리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그냥 상자 안에다 넣어둔 왼수들이 있잖아. 그런 부분들은 영향을 미쳐요. 왜 우리가 이게 상호 주관적 경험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왼수 상자를 몇 마리, 몇 명을, 몇 마리 하면 또 큰일 나니까. <laughs> 몇 명을 넣고 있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다 처리를 해도 내가 처리가 안 된 왼수가 있어요. 이렇게 처리가 했어도 그냥 약간 유보를 시켜놓은 게. 근데 그런 내담자하고 <laughs> 비슷하게 온다는 거예요, 상담에서. 그런 경우는 제가 영향을 미치면은 얘기를 해요, 그냥. 제가 교육 분석 받는 사람이면은 내가 이런 부분에 좀, 이렇게 왼수란 얘기는 안 하죠. 이런 부분이 누구와 닮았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상담에서 상담은 진행은 되지만 제가 좀 더 잡고 깊게 들어가는 부분에서는 조금 어려울 것 같다. 그런 부분이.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해서 리퍼를 해줘요. 그런 부분들. 근데 그런 경우 거의 뭐 없지만은 한 뭐 아주 희소하게 있긴 한 번 정도 그렇게 있었지만 있을 땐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해주죠. 그리고 이제 알잖아, 자기가. 이걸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지 못하고 계속 이렇게 상담이 이렇게 뭐 지지부진하고 좀 이러냐. 보면 다 왼수와 관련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빨리 알아차리고 왼수를 처리를 해야죠.
그래서 좀 자기를 본다든가 이런 부분. 그래서 우리가 되게 이제 그게 이제 진솔하다는 거죠. 상담사가 이제 힘든 부분이 뭐가 힘드냐면은 다른 일들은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하고 막 우리가 어떤 일들을 할 수 있잖아. 사무직이나 어떤 일이나. 근데 이 상담은 내 스스로가 도구기 때문에 이 나라는 도구 자체를 내가 연금술로 계속 내 스스로를 갈고 닦고 이런 것들이 되지 않으면은 바로 영향이 가버려요, 내담자에게. 그럼 내담자가 사실 깊게 만날 수 있는 그 부분을 나의 이 부분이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그냥 살아도 되는데 이 상담사라는 직업으로 내가 발을 엮고 들어온 그 이상 우리는 참 이 힘든 연금술의 과정에 나를 스스로 계속 넣어서 보는 거죠. 사실 이게 무슨 영광을 할 거라고 이 어려운 상담의 길로 우리가 왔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안에 우리 안에 고귀하게 생각하는 그 가치가 있어요. 내가 어떤 동기. 그것 때문에 우리가 사실 이 직업의 매력을 갖고 와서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매력이 있는 것만큼 우리에게 복병이 있는 것이 이 왼수다. 이렇게 왼수를 때려잡을 수 없을 때는 어쨌든 이제 때로는 뭐 상담을 좀 받아보고 마음투자 바우처 신청해서 받아보세요. 왼수를 계속 웃고 우리가 우회적으로 하는 것은 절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이게 삶에서는 괜찮은데 상담사로서는 절대 성장이 되지 않는다. 명확하게 얘기하기는. 그래서 이것은 뚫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보는 방법이 있다. 그리고 전문가 되기 전에 자기를 많이 들여다보는 것만큼 저는 좋은 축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부분들. 그래요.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그래도 이제 안 되는 것은 막 밤에 잠자면서 막 욕을 하고 꿈속에서 막 욕을 하고 막 발로 차고 막 그런데요. 제가 <laughs> 스트레스를 받으면. <laughs> 왜 바깥에서는 우리가 할 수 없잖아요. 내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은 그러니까 관계를 맺으면서 하지만 스트레스 받는 일 우리가 얼마나 많아요. 근데 이제 다 스트레스를 풀 수는 없잖아. 그러면 제가 거의 밤에 잠자면서 막 욕을 아주 막 찰지게 하고, 그 다음에 또 막 발로 막 차고 이불을 똘똘 막 매서 아주 그냥 막 몸동작으로 하나 봐. 그런 것들을 발로 차고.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요. 이제 제가 좀 이렇게 해소가 되어지면서 살지. 또 저도 감정이 남아있으면은 피곤함을 느끼는 사람이라 빨리빨리 이걸 해결하고, 이렇게 빨리 해결한 거를 갈등을 그냥 해결을 해요. 저는 그거를 피하진 않아요. 어려움이 있으면 나는 이래 이래서 불편하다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하자고 바로 맞닥뜨리지, 그 자체를 피하면은 내가 피곤하고 저는 막 잠식이 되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 스스로가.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이게 직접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상담사가 이제 소진되지 않고 특히 내담자를 보호하고 자기도 보호하는 방법일 거라고 봅니다.